아, 이 대시보드 깨끗한 거 보소. 팀장님, 이 차 주행거리 짧은 차죠?
<laughs> 짧은 건 맞아. <laughs> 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뭐냐면은 딱 말씀드리는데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거든요.
네. 에?
와, 너무 짧지 주행거리.
삼만 킬로요?
어. 어, 근데 왜 전차주님은 차를 왜 사신 거지?
아,
이렇게 조금 타실 거면은 왜 사셔가지고 차를 아낀 건지.
그러니까요.
야, 진짜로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거든요.
네.
정말 차로 따지면은 아직 신생아지 뭐, 이 정도면은.
그렇죠.
그렇죠. 이 차 한번 보러 가실게요. 일 인 신조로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이 차량 한번 보러 갈게요.
와우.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정말 주행이 너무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야, 이 정도면은 차가 아깝지 않나? 차 사가지고 솔직히 주행이 너무 짧아요. 얘가 이제 이천십육 년형이거든요. 그러면 한 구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먼저 스펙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출고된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모델이고요. 자, 이 점 이 이륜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의 메리트는 솔직히 신생아 같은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어, 정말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야, 주행거리가 너무 짧은데도 가격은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깨끗해요. 크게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썬팅은 살짝 지저분해 가지고 저희가 썬팅은 다시 재시공을 할 겁니다. 자, 후드 부분은요, 오, 깨끗해요. 정말로 거의 돌팀 현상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헤드램프 상태도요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끗합니다. 그냥 전면부에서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흠잡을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야, 너무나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지나가면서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에는 미세하게 주차흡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 쪽 그냥 깨끗합니다. 자, 밑에 쪽 가니쉬 부분도요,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깨끗합니다. 쿼터까지 와우, 외판 상태는 진짜 따봉. 거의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좋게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모서리 부분에만 미세하게 주차 흠집 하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십육 년형 싼타페 더 프라임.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테일 램프 상태 역시 파손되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퍼 밑에 디퓨저 부분에만 살짝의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거 빼놓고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트렁크 공간 역시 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거의 뭐 제가 봤을 때는 짐을 거의 안 실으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오 인승 차량이고요. 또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구입하시고 여기를 안 보셔가지고 수납 공간 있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오 인승 차량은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꼭 생각을 해주시고 나중에 짐 같은 거 뒤쪽에다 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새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원터치로 또 폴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폴딩 가능하고요. 제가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새 차박이, 차박이랑 캠핑이 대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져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와, 공간감은 아주 넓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이 미터까지는 눕는데 지장 없을 정도로 트렁크 공간 깨끗하면서도 넓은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laughs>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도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어, 약간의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앞도 쪽도 깨끗합니다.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 느껴질 정도고요. 자, 뒷도어 쪽도 깨끗하고요. 밑에 사이드 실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쿼터까지 외판 상태 따봉. 자, 연식 대비해서요, 역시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외판 상태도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있다. 흠집 살짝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아, 진짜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조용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또 여기에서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릴게요.
자, 첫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자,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를 살짝 넘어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상태 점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은 오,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역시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엔진 상태라든지 미션 상태는 정말로 준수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실내 상태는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이 적용됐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이 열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시트 한번 보시면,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거의 사용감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 또 나를 보호해주는 sunshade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암레스트, 어우, 이 스티커도 안 떼셨네. 자, 보시면 이구 컵홀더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십이 볼트 시거잭, 그리고 에어 벤트는 요 옆 측면 쪽에 있습니다. 자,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이 열은 어, 거의 사용감도 안 느껴질 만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러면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 한번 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우, 운전석 시트 상태 보세요. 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이렇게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와, 시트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Auto and stop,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 보조석 시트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보조석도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역시나 실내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비흡연 차량이고요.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상태도요, 역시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 썬팅은 잘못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썬팅은 다시 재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계기판 먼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삼만 사백삼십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우리 형님들도 주행거리 짧은 차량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런 형님들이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행거리가 진짜 연식 대비해서 넘사벽. 진짜 전국에 아마 이 삼만 킬로 뭐 오만 킬로미터 미만으로 봤을 때 한 세 대에서 네 대 정도 나오는데 그 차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차량으로 자, 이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음성 인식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트립 컴퓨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자, 위쪽으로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씨디 플레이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자, 이 차량은 폰 프로젝션이 들어가 있잖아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다시 밑으로 보시면 듀얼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랑 히터 잘 나오는 거 저희가 미리 확인을 했고요. 자, 십이 볼트 시거잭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억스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조금 아쉬운 점이 뭐냐면 옵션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하지만 가격도 그만큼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운전석 열선 시트, 보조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아요, 진짜로. 근데 이렇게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암레스트 공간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가격은 아마 오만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전국 최저가, 아마 가격 차이가 한 사오백 정도는 날 거예요. <laughs> 너무 저렴한 차량이고요. 자, 주행거리 진짜 짧은 차량 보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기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형님들 중에 짧은 주행거리 좋아하시는 분들 다 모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저도 야, 주행거리 보면서 야, 너무 짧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자, 이 차량 구매하셔가지고 자, 열심히 여행도 다니시고요, 캠핑도 다니시고 차박도 하시고 즐겁게 또 차를 구매하셔가지고 운행 많이 해주셨으면 하는 형님을 찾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형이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출고된 싼타페 더 프라임 이 점 이 이륜 구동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에 일 인 신조로 관리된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정말 주행거리는요, 아마 오만 킬로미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만 킬로미터 미만에는 한 네 대 정도 나오거든요. 더 프라임 모델 중에서. 자, 그 중에 한 대에서 가격은 가장 저렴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주행거리에 메리트가 있는 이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많이 달려줘야 돼.